안녕하세요. 헤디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오늘은 한채언니 사연을 들고 와봤어요. 그럼 바로 들으러 가볼게요. 그럼 바로 끼기. 안녕하세요. 저는 중일 여자입니다. 사실 제가 다니는 중학교에 인싸 두 무리가 있는데 그 두 무리 중 한 무리에 속해 있어요. 다른 무리의 남자애를 제가 좋아한단 말이에요. 근데 그 다른 무리 애가 그걸 알고 그 남자애를 꼬시는 거예요. 그래서 무리 싸움을 했죠. 근데 저희 무리 애들이 저때문에싸웠다고 요즘 그러는 거예요. 다들 나 때문에 너 때문에 요즘 죄책감이 심하고 제가 계속 그 남자애를 좋아하면 피해가서 포기해야 되나 싶고 어떻게 하면 될까요? 두 무리 사이가 안 좋아요. 헐, 많이 억울했겠다. 나는 그 여자분께 한 방 날려주고 싶은 마음이. <laughs> 아무튼 힘내고 한채 언니의 위로말이나 해결 방법이 있으면 댓글에 적어주세요. 안녕.